케이블카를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메.
와, 서울 하늘이 깨가지고 우리 아들이 왔으면 어디로 타고 가는지.
우와.
네, 라이징 팬 회장님 반갑습니다. 오늘 경남 엠비씨 즐거운 오후 두 시에 흩날리는 사랑이 네, 노래가 흘러나왔다라고 좋은 소식을 받았습니다.
우와.
라이징 가수님께서 말해주셨어요. 형근님, 윤미가 형근님 목까지 스캔해드릴게요. 지금 형근님 지금 사진 찍느라고 바빠요. 자세 보세요. 형근님. 좋은 사진을 담아서 이렇게 블로그 올린다고, 올리신다고 열심히 한다고. 저 자세 보세요. 저 엉덩이를 콕 빼고 자세 보세요.
오.
네, 천사형님 반갑습니다. 저희는 남산 케이비에스 어, 노래가 좋아 방송 끝나고 우리 예슬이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남산 타워를 가고 있습니다.
우와.
어, 잡을 생각 뭔가 한다고 봐요. 어? 네, 사진 찍자고 하네요. 네, 누가 보면 팬인 줄 알겠어요. 우리 딸입니다.
쓰는, 쓰는 거지.
네, 천사형님 반갑습니다.
와, 경치가 다 보입니다.
좋네요. 잠시 힐링을 하고 유행 돼지집으로 가서 삼겹살도 먹고 차돌도 먹고 막창도 먹고 그러려고요.
이야. 아.
음, 자, 오, 낭떠러지 보세요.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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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려 있어.
어? 네, 케이블카 밑이요. 오, 오, 서울
셀카도 찍으면
아,
경치가 이런. 그럴 수밖에 없겠지. 안 그래?
형님 엉덩이를 보세요. 네.